예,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남산푸르지오발라드 모델하우스 현장에 나왔습니다. 모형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형도를 보면은 지하 2층에서 지상 16층짜리 건물인데요. 1.5룸과 2룸으로 구성된 오피스텔입니다. 총 176세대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을지로 4가역이랑 을지로 5가역이 굉장히 가까이에 있습니다. 이런 걸 갖다 두고서 역세권 오피스텔이라고 말하죠. 특히나 팀장님 이쪽이요. 이쪽으로 오시면 이쪽이 향도 좋지만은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코너 건물이래 가지고 굉장히 조망권이 탁월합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언급을 갖다 미처 말을 갖다 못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남산 푸르지오 발라드에서 지하에서 바로 역을 갖다 이용하시고 밖으로 안 나오고 비를 갖다 안 맞으면서 역을 이용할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역세권에 있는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투자 목적으로도 좋고요. 지금 굉장히 많이 빠르게 오피스텔이 분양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교통편은 입체지도를 보면서 다른 각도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예, 입체지도에 왔습니다. 여기 입체지도를 보면서 교통편이랑 여러 가지를 갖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푸르지오 발라드 현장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면 바로 을지로 4가역이 있는데 비를 맞지 않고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4호선, 2호선, 1호선, 5호선 다 도보로 5분 안에 다 이용할 수 있는 굉장히 그 교통편이 편리한 그런 푸르지오 발라드입니다. 또 언급해 드릴 거는 여기 보시면은 국립중앙의료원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CBD 중심 업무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명동 성당이 이렇게 있고, 그야말로, 남산도 이제 언급을 갖다 못했네요. 여기 남산. 그야말로 대한민국 서울의 가장 핵심적인 요충지입니다. 거기에 그 코너이기 때문에 시세 차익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는 견본주택, 즉 유니트를 보러 가시겠습니다. 예, 이제는 유니트, 즉 견본주택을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A1 타입인데요. 1.5룸 구조입니다. 들어오시죠. 예, 들어오시면은 거실이 굉장히 넓고 이제 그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개방감이 굉장히 탁월합니다. 여기 방을 한번 비춰주세요.
예, 방도 굉장히 정갈하게 만들어 놨죠. 그리고 이제 요즘에 다 유행하는 거 이렇게 스타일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타일러가. 그리고 이제 편하게 이제 잠을 잘 수 있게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딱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통창이라 가지고 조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더군다나 요즘에 식탁에서 많은 업무를 보죠. 그래서 이런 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것도 굉장히 섬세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빌트인 시스템이라 가지고 이거는 냉장고고 이건 냉동실입니다. 제가 한번 시연해 볼게요. 예, 팀장님 여기 와가지고 이거 하나 좀. 자, 여기 이제 세탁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식기 건조대고요. 팀장님 저기서 이렇게 여기 한번 복층 한번 이렇게 비춰주시고요. 예, 그리고 이제 건식 세면대 여기 비춰주시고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그 화장실을 보면은 이제 샤워기랑 이제 화장실을 이렇게 분리해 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호텔만큼이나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놨네요. 이제는 투룸을 갖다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예, 이제는 B1 타입을 보시겠습니다. 이 B1 타입은 투룸형 구조입니다. 들어오시죠. B1 타입은 아까 본 1.5룸에 비해서 거실이 훨씬 넓습니다. 화이트 계열로 굉장히 하이엔드 오피스텔처럼 굉장히 고급스럽게 설계를 하고 만들어 놨습니다. 침실도 아까보다도 더 세련되게 이게 스타일러는 기본적으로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유리로 된 이제 붙박이장을 이렇게 설치해 놨습니다. 팀장님 한번 여기 보여주시고 복직을 한번 보여주세요.
예, 복층 한번 본 다음에 이제 주방을 갖다 보여드릴 거예요. 예, 이제 주방을 보시겠습니다. 주방을 보시면요. 아까 1.5룸보다도 더 간지나게 만들어 놨네요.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콘센트는 여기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화재 위험이 없는 이제 2구 쿡탑 이렇게 설치해 놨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보시면 이제 냉장고가 있고요. 예, 냉동실이 있습니다. 굉장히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게 설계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이제 세탁기가 있고요. 아까 마찬가지로 이거는 식기 건조대입니다. 제품은 삼성이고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저 화장실을 보시면은 이렇게 수전도 굉장히 고풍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한번 수전 한번 자세하게 비춰주세요. 예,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 있고요. 이제 여기가 샤워실입니다. 예, 샤워기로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게끔 거리 동선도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이 있어 가지고 물튀김 방지도 되고 신경을 갖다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신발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잘 보셨나요? 그리고 이제 팬트리 공간도 제가 보여드린다는 게 깜빡 놓쳐버렸네요. 푸르지오 발라드 남산, 지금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분양이 되고 나니까 굉장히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좋은 층과 좋은 호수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